안녕하세요, 초정농장입니다. 여기가 제 이 봉장인데 여기는 낭충 포마부패병에 저항성 있는 한라벌입니다. 이게 채밀력이 엄청 강하더라고. 저쪽 일 봉장은 재래벌 좀 하고 여기는 좀 한라벌이 이게 채밀력이 엄청 강해 가지고 지금 이사 온 지가 여기가 올, 올해 저쪽에서 밀원이 안 좋아 가지고 이쪽으로 옮겼는데 분봉할 벌통도 여러 통 있고, 오늘은 초보자님들이 쉽게 이충을 해 가지고 어, 성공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충을 한 통인데 오 일 전에, 육 일 전에 참 이충, 이, 저기 이충을 한 통인데, 어, 뭐 강구는 아닙니다. 강구는 아니고 이게 오매벌인데 왕, 왕하고 봉판 두 개하고 빼서 저쪽으로 한 통 내보냈습니다. 그렇게 하고 이게, 이게 삼매인데 요게 이충한 거고, 이게 지금 몇 개 됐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게 지금 위에가 하나, 둘, 셋, 세 개 됐습니다. 여기, 여기 하나, 두 개, 세 개. 요 밑에가 여기 두 개, 여기, 여기 두 개, 일곱 개 됐습니다. 열여섯 통에서 일곱 개 됐는데 무항군 상태에서 이충을 하야 잘 받, 받아줍니다. 무항군 상태에서 이충을 해야 잘 받아주지, 그렇지 않으면은 여기다 뭐 경황판 치고 개상 올리고 하는 양반들은 그 고수들이 하는 거고, 초보자님들이 할 수 있는 건 잘, 잘 받아주고 하는 건 이 방법이 제일 좋다고 봅니다. 그리고 또 벌통도 하나 더 넣을 수도 있고, 강군에서 하면 좋은데 이건 또, 또 왕대를 또 달고 있기 때문에 그 강군에 아직 그건 못했습니다. 요거 한 오매벌만 해도 요, 요거 지금 봉판 지금 세 개인데 요거 하나, 요건 뭐 거의 없는 거고, 둘, 요거, 요거 할 때 세 개, 세 개에서 지금 하는 겁니다. 했는데 이거 열여섯 개에서 일곱 개 성공했습니다. 아, 이 정도는 뭐 그래도 괜찮다고 봅니다.
무방구 상태에서 해야 잘 받아주지, 그렇지 않으면 잘 안 받아줍니다. 그뭐 뭐 고수님들이야 뭐 경황판 치고, 경황판 치고 해도 되는데 성공률이 조금 약간 떨어집니다. 그 경황판 치고 하는 거. 그렇게 하고 개상 올려서 하는 것도 뭐 좀, 좀 그렇고, 그래서 좀 떨어지고. 요즘 뭐 일, 이, 이, 사 온지 별로 안 됐는데, 저거 미론이 좀 안 좋아가지고 이쪽으로 좀 옮겼습니다. 지금 한 벌통 지금 한 여덟 통 정도는 더 분봉 시키려고 하는 중입니다. 이게 한 팔 일에서 구 일 정도 돼가지고 뭐야 왕대 보호기를 씌워야 됩니다. 그렇지 않으면은 모녀난 왕이, 에, 왕대를 다 저, 저, 어, 파괴해 버립니다. 꼭 그걸 아셔야 됩니다. 무방구 상태에서 이충을 하야 잘 받아주지, 그렇지 않으면은 뭐 경황판 초보자님들은 경황판 치고 이런, 이런 식으로 하면은 거의 어, 성공률이 낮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열 통, 열, 열 개 정도 하면은 한, 한두 개도 어려울 겁니다. 얘는 무방구 상태에서 하면은 거의 성공률은 열 개 하면은 다섯 개 내지 네 개 정도는 성공률이 있다고 봅니다. 한 사십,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은. 그런 식으로 차차로 해야지 뭐. 처음에는 뭐 초보자님들 뭐 고수, 고수님들이야 뭐 경황판 치고 뭐 그래가지고 뭐 이 친구 잘 하더구만. 초보자님들은 이렇게 해야 잘 되고, 상처만 안 내게 징징이로 등서부터 잘 떠서 넣으면은 오십 퍼센트 이상은 성공할 수 있습니다. 이게 이충한 이제 팔 일에서 구 일 정도에 꼭 왕대 보호기를 씌워야 됩니다. 왕관에다 거기다 이렇게 딱 맞는 게 이거 뭐 유튜브 보면 다 다른 분들이 올린 거 다 있으니까. 이충한 건 되게 십일 일에서 십이 일 사이에 그 출방을 대부분 하더라고요. 왕릉에다 해가지고 해서 하고, 또 왕대로 또 할 사람 할 분은 또 왕대로 또 분봉한 벌통에다가 넣으면 됩니다. 그러니까 이게 한, 아, 십 일 정도에서 분봉한 벌통을 쭉 깔아 놓아야 됩니다. 깔아 놓고서로 왕대를 한 구 일, 구 일 정도에서 한 쭉 깔아 놓아야 됩니다. 그래서 구 일이나 십 일 정도에서 쭉 깔아 놓고도 그때 그 한, 한 이틀 정도 있다가 왕대를 하나씩 넣어주면 됩니다. 성공률이 거의 한 팔, 구십 퍼센트는 됩니다. 다음번에 또 영상 또 한번 또 올리겠습니다. 저 낭충 복숭아 부패병에 대해서. 예, 이상 초정농장이었습니다.